안녕하세요. 서초구 전문봉사단 아트팀입니다. 네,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 2탄 나만의 멋진 모자 패션 아이템 2탄을 시작하겠습니다. 모자이기 때문에 이 소재가 약간 옥스포드지라 패브릭 펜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새 많이 그러죠. 사랑합니다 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그 사랑합니다 표현인 하트를 저희가 접목을 시켜서 그려보겠습니다. 하트 하면은 제가 지난번에 꽃잎 그리는 것처럼 왼쪽, 오른쪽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트가 만들어져요. 힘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이거 옥스포드지가 굉장히 재밌어요. 약간 밑에 바탕이 울퉁불퉁할 때는 그런 대로 또 그런 채색이 되는 매력이 있어서 옥스포드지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다음에는 지금 이 모자에 특별히 장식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지금 패브릭 마커라고 하기도 해요. 이거 구매는 뭐 가까운 문구점이나 아니면 온라인몰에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채색을 한번 해보겠어요. 얘가 에어가 들어있어서 약간 살짝 흔들어줘야 돼요. 지금 딸깍딸깍 소리가 나죠?
흔들어주고 나서 제가 채색을 해보겠습니다. 이 입체적인 거를 더 강조하기 위해서는 조금 힘 조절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왼쪽은 힘을 조금 약하게, 오른쪽은 조금 더 두껍게. 그래서 이렇게 채색을 해주는 겁니다. 왼쪽은 힘을 좀 약하게, 오른쪽은 조금 더 왼쪽보다는 진하고 두껍게. 그래서 입체감이 있게 채색을 해주는 겁니다. 그림을 보시면 지금 두 분 선생님은 굉장히 화려하게 예쁘게 그리셨고요. 저는 지금 실버와 레드 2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제가 빨강의 보색인 초록색을 한번 사용을 해서 포인트를 하나를 주고 끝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약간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왼쪽에 조금 힘을 주고 오른쪽에 조금 힘을 빼면은 이렇게 물방울 같은 입체적인 느낌이 들어요. 자, 이렇게 천천히 제가 해볼게요. 왼쪽에는 힘을 주고 오른쪽엔 빼고, 힘을 주고 빼고, 힘을 주고 빼고. 나만의 모자라는 걸 좀 더 정확하게 해서 사인을 해도 좋습니다. 저도 사인을 할 겁니다. 이렇게 나만의 모자를 만들었어요. 오늘은 모자 완성. 다음 시간 3탄에서는 집에서 신는 헌 운동화 많죠? 특히 하얀 거. 다음 3탄에서는 멋진 운동화 변신하는 걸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집콕놀이터!
언제나 어디서나 늘 함께하는 서초재능TV.